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6장 1절에서 13절, 신약성경 61페이지입니다. 마가복음 6장 1절에서 13절, 신약성경 61페이지, 우리 합독은 <clears throat> 3절에서 4절 그리고 7절에서 10절 나누어서 읽습니다. 6장 3절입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하고 야고보와 요한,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매 7절입니다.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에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배척과 파송, 배척과 파송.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나사렛에서 기적을 베푸시고 말씀을 전하셨지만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즉시 그곳을 떠나셨고 그 후에는 제자들을 둘씩 보내어 복음을 전파하게 하신다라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다 버려라. 예수님 앞에서 다 버릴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1절에서 4절까지인데 3절 말씀 보시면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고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여러분, 예레미야 11장 21절에 보면 고향 아나돗에서 환영받지 못한 예레미야 선지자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로 믿음 없는 고향 사람들 때문에 고향을 떠나 다른 마을로 발걸음을 돌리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고향이 어디입니까? 나사렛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고향이 나사렛이시니 한 번씩 고향을 방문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나사렛 고향 사람들에게는 정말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축복이자 선물이지 않습니까?
왜 축복이고 선물입니까? 복음 그 자체이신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무엇보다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받는 것인데, 세상의 돈과 권력보다 더 귀한 이러한 기회를 예수님을 배척함으로 나사렛 사람들은 발로 자신들에게 들어오는 그 놀라운 축복들을 다 걷어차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나사렛 고향 사람들이 왜 예수님을 배척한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베푸신 기적이나 가르치시는 어떤 복음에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배척한 이유는요, 자신들이 알고 있는 정말 한 줌도 되지 않는 그 지식 때문인데, 즉 예수님의 출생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직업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목수였으니 아들인 예수님도 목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족 관계를 보니까 가족들 중에 어떤 영향력 있는 사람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기지 않아서가 아니라 얼마 전까지 자신들과 함께 있었던 그런 평범한 자가 갑자기 신적인 능력을 가진 그런 사람으로 믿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정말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악한 영들이 나사렛 사람들의 눈을 가려버려 정말 보화이신 예수님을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향한 간절함과 절대적인 믿음은 고사하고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만나고자 하는 그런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예수 믿는 성도라면 복음 앞에서, 은혜 앞에서, 전도의 사명 앞에서 세상에서 알게 된 그 작은 지식과 내 안에 있는 그 알량한 자존심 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회당장 야이로와 우리가 앞서 나누었던 혈루증 환자였던 한 여인의 예수님을 향한 그 간절함과 절대적인 믿음이 내 안에도 풍성하게 충만하게 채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은 제목만 읽습니다. 믿음의 역사, 믿음의 역사입니다. 5절에서 6절까지인데 개인적으로 꼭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전도가 먼저입니다. 전도가 먼저라는 교훈입니다. 7절에서 9절까지인데 7절 말씀 보시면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들을 둘씩 짝을 지어서 전도하러 보내시면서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셨는데, 여러분, 정말 먹을 것을, 필요한 짐을, 그리고 돈을 전혀 가지지 말라라는 그런 말일까요? 여러분, 예수님 말씀은 <clears throat> 이런 뜻입니다. 9절 말씀에 보시면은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즉 너무 풍족하게 가져가지 말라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인간들은요, 참 이 심리가 참 묘할 때가 있는데, 즉 내 주머니가 든든하면요, 자신의 육체의 안위를 위해서라면 좀 더 좋은 곳에 가고자 하는 이런 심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인즉슨 주머니가 풍족하면 전도는 뒷전이 되고 여행이나 관광이 될 여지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다른 무엇보다 그만큼 시급한 사역이 복음전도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대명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이 새벽에 주신 전도가 먼저이라는 이 주신 교훈을 우리가 깨닫고, 그리고 교회의 다른 어떤 사역보다 이 전도의 사역이 중요함을 깨달아 한 마음, 함께 한 마음이 되어서 이 전도의 사역을 위하여 기도하며 꼭 한 영혼 작정하여 올해 이 전반기에는 꼭 한 영혼을 전도하고, 그리고 교회에 나온 이 새가족들이 잘 정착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잘 섬김으로 이 본당 안에 다음 세대 예배실마다 전도되어진 장년과 다음 세대 영혼들로 가득 채워지는 기적 같은 부흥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삶으로 전도하라. 삶으로 전도하라 라는 우리 주시는 교훈입니다. 10절에서 11절까지인데 10절 말씀 보시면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여러분, 복음을 듣고자 전도자를 환영하는 이들이 늘 있겠지만, 그러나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당부하신 것처럼 거절과 배척을 당하는 일이 더 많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전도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중요한 것은요, 환영하는 곳을 찾기 위하여 너무 거기에만 전전긍긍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배척을 당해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또 다른 곳으로 전도하러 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에게 그렇게 하셨듯이 저와 여러분들이 전도하러 갈 때에 함께 동행할 것이며, 그리고 필요한 말씀과 능력 또한 채워주실 것임을 믿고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내 삶에서 누군가에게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으로 전도하는 그런 전도자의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전도의 사명 앞에서 세상에서 알게 된 작은 지식과 내 안에 있는 자존심 버리고 대신 예수님을 향한 간절함과 절대적인 믿음으로 가득 채워 전도하게 해달라고. 다른 무엇보다 전도의 사명과 전도의 사역이 중요하며 우선순위라는 것을 내가 교회가 깨달아 기도하며 꼭 한 영혼 삶으로 전도하여 우리 대명교회 안에 장년과 다음 세대가 정말 가득 채워지는 이런 기적 같은 부흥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